미션 1분 안에 마음에 드는 걸 고르는 거 시작. 따라따따따따 따따따 따라따따따따 따라따따따. 15초 경과. 따라따따따따 따따따 따라따따. 가격이 얼마야? 안 돼. 안 돼. 따라따따따. 34초 경과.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43초. 자, 이제 10초 남았습니다. 이제 10초 안에 못 고르면 끝나고 집에 가는 거예요, 그냥 바로. 따라따따따. 마스크 똑바로, 마스크 똑바로. 따라따따. 양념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미션 실패. 빠이빠이. 미션은 냉정합니다. 안녕. 빠이빠이. 빨리.